나예요.
어디야?
지물포 앞이요.
취했네.
우리 아빠가요. 지물포 했어요. 벽지도 팔고 장판도 팔고. 그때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진짜 많았어요. 근데 아빠 돌아가시니까 갑자기 하고 싶은 게 없어지는 거예요. 아빠 계실 때랑 똑같을 순 없겠지만 내가 더 많이 노력해서 최대한 비슷하게는 행복해야겠다. 그러려면 하고 싶은 거 없어도 돼. 안 될 것 같은 거는 그냥 아예 지레 포기하는 게 습관이 된 거지. 근데요. 왜 자꾸 욕심이 나는지 모르겠어요. 나 너 좋다고. 네가 좋고 네가 좋아했던 사람이 질투나고 네 이야기가 궁금해. 그게 지금 내 마음이야. 아, 너무 까불었다.
보고싶어. 지금.